식의 한 근을 a라고 하자. 그때 a 플러스 a분의 1을 값을 구하라. 자, 한 근 첫 번째 x는 a라는 게 이 2차원식 한 근이야. 근이 주어지면 숫자든 문자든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하면요. x의 자리에다 a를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5a 마이너스 1은 0의 형태. 자, 근데 우리가 원하는 분수 형태의 값이기 때문에 좌변과 우변을 a로 나누면 결과적으로 a 플러스 5 마이너스 a분의 1은 0. 결과적으로 a 마이너스 a분의 1은 마이너스 5라는 식의 값을 얻어낼 수 있는 거고요. 두 번째, 내가 구하려는 a 플러스 a분의 1을 좌변에, 알고 있는 식의 값 a 마이너스 a분의 1을 우변에 같게 해주려면 곱셈 공식의 변형이야. 제곱, 제곱에서 우변에다 플러스 4를 내줘야 좌변과 우변식이 같겠지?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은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25 더하기 4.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이 29기 때문에 답은 플러스 루트 29와 마이너스 루트 29라는 거, 답 두 개 나올 수 있다는 거 항상 기억해 쓸 수 있도록 합니다.